네, 좀 쉬셨나요? 자, 요거 다음 주까지 미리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이 중에서 어쩔 수 없이 요 지역사회 간호학 역사 조금만 할 겁니다. 그리고 대신 이건 이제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기출문제 분석 다 했으니까 보셔야 됩니다. 꼭. 자, 일단 우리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로놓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별로 나간 게 없어서 가로놓기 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책에 보시면 자, 몇 쪽이냐면 127쪽이요. 자, 127쪽에 파이널 테스트. 자, 보건정책의 결정 과정에서 이거 어느 단계 같아요? 어느 단계예요? 예? 예? 정책의제 형성 과정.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맨 처음에 개별적인 사건이 무슨 문제가 돼요? 사회 문제가 되고 그게 공중의제가 되고 마지막이 정부 의제가 되는 거죠. 자, 이 중에서 사회적인 이슈와 어디에 들어갈까요? 사회적인 이슈화. 사회 문제에서 공중의제로 갈 때 사회적인 이슈화가 일어납니다. 자, 두 번째, 우리나라 보건정책의 변천 중에 사회의 중요한 질병을 관리하고 국가 경제개발에 도움이 되는, 그게 문제가 아니네. 인구 및 가족계획 분야의 정책개발에 치중했던 시기. 예, 61년부터 75년까지인가? 그럴 겁니다. 75년까지. 2단계였을 겁니다. 그러면 그건 뭐였었어요? 건강보험 만들고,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의 대중화 현상이 일어난 것. 이거는 3단계 71년부터, 5년부터 90년 정도까지 이었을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고. 자, 세 번째입니다. 생의학적 모델에서 자, 숙주, 병원체, 환경, 세 개가 평형을 이룰 때 건강이 유지된다. 뭘까요? 생태학적 모형입니다. 자, 두 번째, 이 모형의 가장 큰 특징은 개인의 행태적 측면을 강조하고 있대요. 네, 사회생태학적 모형입니다. 육체나 기계를 부품처럼 생각하고 의사는 기술자의 역할을 한다고 본다. 네, 생의학적. 자, 네 번째입니다. 환경, 생활습관, 인체생리, 보건의료 시스템, 네, 총체적 모델이죠. 자, 네 번째입니다. WHO가 제시한 건강의 정의. 자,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상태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뭐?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영적. 예, 그렇게 한 게 98년이라는 거지. 지금은 영적인 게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는 뭐 여러 학자 제가 안 했기 때문에 다 하진 않을 거고요. 이 중에서 뭐를 할까 할 게 없나? 아, 세 번째 이거 눈에 보이시지 않나요? 건강은 환경, 그 다음에 생활 습관, 인간 생물안, 보건의료 체계 네 가지 영역에서 성립된다. 누구세요? 라논드. 그렇죠? 그 다음에는 볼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니어서. 네, 그렇게 해서 넘어가시고 뒤에 것도 할 거 없고 기출문제 딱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 117쪽에 있어. 117쪽에.
워낙 들어간 내용이 없어서 117쪽에 1번입니다. 자, 캐나다의 보건성 장관이었던 라논드 보고서에 의하면 건강의 결정을 미치는 요인, 주요 요인을 제시했다. 가장 옳지 않은 거 누구세요? 네, 3번 교육 정도는 전혀 얘기 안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거. 나머지는 좀 더 해야 되고요. 자, 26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레닝거의 Sunrise 모형이에요. 자, 거기 보시면 자, 여기 가운데 있고, 요 바깥에 둘러싸이는 거 있을 겁니다. 요 바깥에 둘러싸인 거 보통 7개거든요. 요 7개에 의해서, 7개의 영향을 받아서 사람이 건강이 좌지우지 된다는 거죠. 7개가 뭐냐면 기술적, 종교, 혈연, 문화적 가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자, 사람이 영향을 받는데 그 사람을 간호하는데, 자, 그 밑에, 여기 밑에 있는 거 글자를 보시면 돼. 여기 보시면 민속적 돌봄이 있어. 민속적 돌봄. 그래서 이런 거에 영향을 다 받기 때문에 민속적 돌봄. 예를 들어 우리나라로 말하면 그걸 뭐라고 하죠? 옛날 그걸 무슨 치료라고 하지? 갑자기 단어를 잊어버렸다. 민간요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민간요법. 그런데 그 옆에 게 이제 전문적인 간호예요. 그러니까 민간요법은 무시한 전문적인 간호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민속적 돌봄을 하는 것도 별로 좋진 않아. 그리고 너무 전문적인 걸로 가도 별로 좋진 않아. 그럼 요 두 개를 아우르는 요 가운데 있는 거. 요게 중요하다는 거죠. 요게 이제 획문화적 돌봄 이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획문화적 돌봄 이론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걸 획문화적 돌봄 이론이야. 그 나라의 문화를 신경 쓰고 간호를 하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획문화적